아, 여태 쌓은 포인트를 다 날렸네. 시험을 보기도 전에 굶어 죽겠어. 내 미모에 반한 남자가 밥을 가져다 주면 좋을 텐데. 설마.
저기요, 밥을 가져왔는데 들어가도 돼요?
그래, 어서 들어와. 뭐?
힘든 상황에 있다고 들었어요.
그럼 빨리 그 밥부터 내놔!
우정은 안 믿는다고 하셨죠?
응.
공주가 그렇게까지 딱 잘라 말하는 걸 보니까 이유 없이 밥을 드리면 순순히 받지 않을 것 같네요. 그래서요.
여기에 내 이름을 쓰란 소리야?
써주시면 이번 시험이 끝날 때까지 저희가 매일 밥을 살게요.
자하드의 공주가 이런 유혹에 넘어갈 수는... 어?
앞으로 매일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다면 무척 기쁠 것 같아요. 그렇죠, 하츠씨?
눈부시게 아름다운 공주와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다니 천국 같겠군.
아, 뭐야. 난 스페셜 런치가 아니면 안 먹거든.
동전 같은 건 필요 없어.
그냥 굶어 죽어!
먹음직스러운 치킨파이예요. 성공했어요.
거봐, 내 말 맞지?